간단 홈파티 요리 문어 세비체라고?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줄래? 드레싱 소스 만들어볼까? 생레몬즙이 상큼하고 맛있어. 치킨스톡, 제로 슈거, 화이트와인비네거, 올리브오일, 소금 샤샤샥, 후추 샤샤샥. 세비체 드레싱 완성! 재료 썰기 해줄게. 양파 찹찹찹, 오이 찹찹찹, 토마토도 문어도 한입 크기로 썰어줄래? 이제 다 된 거나 다름없어. 잎채소 담아주고 재료들을 골고루 담아줘. 여기에 세비체 드레싱 뿌려주면 완성! 너무 쉽지? 문어 세비체 차갑게 먹으면 완전 맛있다!